샬롬. 사월 십삼일 하나님께서 새로운 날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매주일 드리는 예배뿐만 아니라 개인이나 소그룹으로 모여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정작 이 예배가 무엇인지 생각해 볼 때 선뜻 쉽게 대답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성경은 예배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들어보시겠습니다. 먼저 이 시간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열고 침묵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으실 시편 말씀은 시편 사십 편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소리를 내어 세 번 천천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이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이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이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오늘 시편 말씀처럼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전심으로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저와 함께 말씀을 세 번 천천히 읽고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은 예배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특별히 구약 시대에 하나님은 예배만을 위해 레위 지파와 제사장을 세웠습니다. 예수님이 사마리아 지방을 여행하시다 수가라는 마을 근처에 우물가에서 한 여인과 대화하시면서 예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참되게 예배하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예배한 자는 성령의 인도하심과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함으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예배는 창조주 하나님과 피조물인 우리와 만남이며 사귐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높이고 자신을 낮추는 그러한 거룩한 순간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예배자이며 교회는 예배의 공동체입니다. 우리의 삶의 예배가 회복될 때 삶의 역동성과 활기, 또한 감격과 능력이 솟아납니다. 그러므로 예배는 그리스도인의 의무이자 특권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깊은 만남을 가지며 또한 그 안에서 회복되고 새 창조의 역사를 이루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예배가 형식적인 모습이 아닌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만나는 거룩한 시간, 거룩한 만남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부활의 신앙으로 새 창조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잠시 침묵으로 더욱더 깊이 하나님 앞에 나가시겠습니다.